친구들 안녕. 친구들, 5월이 되었어요. 5월에도 우리들 하나님 말씀 잘 듣고 하나님 말씀대로 행하는 우리 모든 믿음의 친구들 되기로 약속해요. 그럼 오늘도 하나님 말씀 듣고 함께 찬양합니다. 먼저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안녕 친구야, 정말 반가워. 안녕 친구야, 보고 싶었어. 하나님 사랑 꼭꼭꼭꼭 담아서 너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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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영해. 안녕 친구야, 정말 반가워. 안녕 친구야, 보고 싶었어. 하나님 사랑 꼭꼭꼭꼭 담아서 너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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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영해. 안녕 친구야, 정말 반가워. 안녕 친구야, 보고 싶었어. 하나님 사랑 꼭꼭꼭꼭 담아서 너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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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영해. 하나님 사랑 꼭꼭꼭꼭 담아서 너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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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영해. 믿음의 씨앗을 내 맘에 뿌려요. 믿음 뿌리 내리고 쑥쑥 자라 열매 맺고 하나님 말씀 듣고 순종하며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순종하며 자라가요.
믿음의 씨앗을 내 맘에 뿌려요. 믿음 뿌리 내리고 쑥쑥 자라 열매 맺고 하나님 말씀 듣고 순종하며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순종하며 자라가요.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하나님만 예배하고 바라볼 수 있도록 온전히 하나님께 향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하나님만 예배하고 바라볼 수 있도록 온전히 하나님께 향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오늘의 말씀. 말씀 따라 걸어가는 우리 가족. 곧 너와 네 아들과 네 손자들이 평생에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내가 너희에게 명한 그 모든 규례와 명령을 지키게 하기 위한 것이며 또 네 날을 장구하게 하기 위한 것이라. 신명기 6장 2절 말씀. 아멘.
이스라엘 사람들은 애굽이라는 크고 거대한 나라에서 애굽왕을 섬기며 애굽왕의 명령을 따라 살아갔어요. 애굽왕은 이스라엘 사람들을 무섭게 괴롭혔기 때문에 이스라엘 사람들은 애굽 왕이 무서워서 어쩔 수 없이 애굽 왕의 명령에 따라 순종할 수밖에 없었어요. 그런데 이스라엘 사람들은 누구의 백성이죠? 맞아요. 하나님의 백성이에요. 하나님은 자신이 아닌 다른 왕의 명령을 따라 살아가는 이스라엘 사람들을 보시고 마음이 아프셨고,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을 애굽으로부터 구원해 주셨어요. 그리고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만 섬기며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아주 멋지고 아름다운 땅을 선물로 주시겠다고 약속해 주시고 그 약속의 땅으로 인도해 주셨어요.
하나님은 애굽에서 늘 괴롭힘 당하고 고통받았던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제는 하나님의 복을 받으며 기쁘게 행복하게 살기를 바라셨어요. 그래서 모세를 부르셨고 모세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가르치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 따라 이스라엘 사람들 앞에 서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쳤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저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에게 가르치라고 하셨습니다. 제가 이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알려줄 테니 잘 듣고 그대로 지키고 행동해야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혼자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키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의 가족, 바로 자녀들과 자손들도 함께 평생 동안 하나님의 말씀 따라 살아야 합니다. 그래야지만 온 가족이 함께 하나님이 주신 큰 복을 받으며 기쁘게 살 수 있어요.
친구들, 하나님은 구원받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늘 행복하고 잘 되기를 바라셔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주셨고 그대로 지켜 행동하게 하셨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혼자가 아닌 가족들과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며 순종하라고 하셨어요. 그래야지만 하나님이 주시는 복과 기쁨이 더 커진대요. 친구들, 하나님은 이스라엘 사람들 뿐만이 아니라 오늘 우리에게도 복 주시기를 원하신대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담긴 성경을 선물로 주셨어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늘 가까이 하며 잘 듣고 순종해야 해요. 그런데 나만 말씀 잘 듣고 순종하면 될까요? 아니요. 나와 우리 엄마, 아빠, 우리 가족 모두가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해야 해요. 그래야지만 하나님이 주시는 복과 기쁨이 더 커져요.
친구들, 여기 뾰족뾰족한 길이 있어요. 뾰족뾰족 가시가 많아서 조금만 걸어가도 아야 아야 아파요. 이 길은 너무나 위험해요. 그런데 까만 마음 죄를 가진 우리는 계속해서 뾰족뾰족 위험한 길로 가려고 해요. 왜냐하면 까만 마음 죄가 우리의 눈을 가려서 앞을 못 보게 하고 계속 우리를 뾰족한 길로 이끌고 가기 때문이에요. 그럼 뾰족뾰족 위험한 길을 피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바로 죄로부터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잘 지켜야 해요. 그러기 위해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그대로 순종해야 해요. 그래야지만 뾰족뾰족 위험한 길을 피할 수 있고 멀리 할 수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만 귀 쫑긋해서 듣는다면, 그리고 말씀대로 움직인다면 우리는 우리가 가야 할 길, 생명의 길로만 안전하게 걸어갈 수 있어요. 그런데 중요한 사실 한 가지가 있어요. 나 혼자만 걸어가면 안 돼요. 우리 가족 모두가 함께 생명의 길로 걸어가야 해요.
혹시라도 하나님을 모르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아 계속해서 뾰족한 길로만 가려는 가족이 있다면 내가 알려줘야 해요. 그리고 함께 생명의 길로 걸어갈 수 있도록 이끌어줘야 해요. 사랑하는 우리 드림이들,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그대로 순종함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복과 기쁨이 가득한 우리 친구들, 또 우리 가족 모두가 되기를 축복해요. 그래서 가족 다 함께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생명의 길로만 걸어가는 우리 가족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해 볼까요? 기도, 무릎, 기도, 손, 기도, 눈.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사랑하셔서 하나님의 말씀 들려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잘 듣고 그대로 행동하는 나와 우리 가족 모두가 되게 도와주세요. 그래서 생명의 길로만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도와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드림이들, 활동 시간이 돌아왔어요.
돌아왔어요.
사랑하는 드림이들, 오늘은 어떤 활동 같이 해보도록 할까요?
친구들, 오늘 말씀 잘 들었나요? 오늘 말씀 어떻게 말씀하셨죠? 잘 듣고 그대로 순종해야 한다고 했어요. 그런데 나만 하나님 말씀 잘 듣고 순종하는 게 아니라 우리 가족도 함께 순종해야 한다고 했어요. 그래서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짜자잔 색칠 공부를 해볼 거예요. 이 그림 멋지게 생각하며 오늘 말씀 잘 기억해 보아요.
친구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잘 들었지요? 우리 친구들 한 주간 하나님 말씀 들은 대로 행동하는 멋진 친구들 모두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친구들, 오늘 예배드린 사진도 꼭꼭 찍어서 선생님들께 보내주세요.
친구들, 짜잔! 오로라 5월 6월호가 또 이렇게 예쁘게 새롭게 나왔어요. 우리 친구들, 짠! 이번 한 주간은 5월 1주차 예배 드리고 또 재미있는 활동도 한번 해보세요. 우리 친구들 5월 6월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는 우리 가족, 우리 친구들 모두가 되기를 축복해요. 이번 한 주도 오로라 사진 멋지게 찍어서 전도사님들에게 꼭꼭 보내주세요. 그럼 한 주간도 씩씩하게 건강하게 잘 지내고 다음 주에 또 만나요. 그럼 안녕!
영아부 김래원, 김정빈, 박서아, 양지윤, 152, 조정우, 한예온 사진 보내주었습니다.
유아부 이다엘, 이호세, 김시은, 신다은, 여하율, 이채원, 김정우, 박서후, 신원재, 오주윤, 이규원, 조정률, 최지안, 유아부 친구들 사진 보내주었습니다.
유치부 주원, 채원, 유나, 루아, 민지, 규현, 효주, 시연, 로아, 시온, 하겸, 윤재, 시엘, 하은, 하율, 예린이가 사진 보내주었습니다.